구십삼 페이지부터 읽겠습니다. 삼. 삼 인 가구 시대에는 오피스텔이 안성맞춤. 오피스텔은 일 인 가구 중 증가에 적합한 소액 투자가 가능한 상품이다. 그러나 건축법상 업무시설로 분류되어 있어 주택이 아니며 공급 과잉으로 수익률이 떨어지는 등 단점이 많다. 오피스텔 투자 요령. 오피스텔은 주거와 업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멀티형 부동산 상품이다. 아파트 어, 대체제로 인기가 높기 때문에 아파트 시장의 상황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 오피스텔에 투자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수익률 분석이다. 오피스텔은 시세차익보다는 임대 수익을 얻는 수익형 부동산이다. 따라서 투자 전에 임대 수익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반드시 체크해 봐야 한다. 임대 수익률은 매매 가격과 임시시세를 바탕, 임대 시세를 바탕으로 체크해보고 임대 수익률이 시중금리보다 이 배 이상 되지 않으면 과감히 포기하는 것이 좋다. 다음으로 접근성을 분석해봐야 한다. 오피스텔의 중요 수요층은 일 인 가구이다. 이들은 대중교통의 접근성이 편리한 도심 역세권, 대학가, 업무, 업무 지역 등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곳에 입지한 오피스텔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수급 상황도 분석해봐야 한다. 아무리 좋은 입지에 건설된다 하더라도 공급이 과잉된 지역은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현재는 수익률이 높더라도 향후 공급이 과잉되면 세입자를 구하기 어려워지고 가치도 떨어지게 된다. 오피스텔의 시장성. 오피스텔은 일 인 일 가구 시대에 적합한 수익형 부동산의 대표적인 상품이다. 시세 차익보다는 안정적으로 월세를 얻을 수 있는 상품이다. 특히 업무와 주거 간, 기, 음, 주거 기능이 동시에 가능한 멀티형 부동산 상품으로 차별성이 있다. 오피스텔은 젊은 층 수요가 많은 도심 역세권에 입지해야 세입자 구하기가 좋다. 서울은 직장인 수요자, 서울은 직장인 수요가 많은 상암동, 테헤란로, 광화문, 시청 등이 좋다. 또한 대학생들이 많이 모이는 강남역, 신촌, 왕십리 등도 조, 좋다. 오피스텔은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이지만 입지가 좋고 개발 호재가 있는 곳에 투자해두면 시세 차익도 덤으로 얻을 수 있다.
오피스텔은 장기적 관점에서 투자해야 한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오피스텔은 시세차익은 임대수익을 얻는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시세차익을 노리는 단기 투자하는 것이 금물이다. 오피스텔은 한번 투자하면 십 년 이상 임대수익을 얻을 수, 어, 얻는다는 방법 생각으로 장기 투자하는 마인드가 필요하다. 임대수익을 얻을 목적으로 장기간 소유하고 있으면 입지가 좋은 곳은 시세차익까지 가능하다. 사십 대 이모 씨는 이천이 년 강남 감락역 인근의 오피스텔 한 채를 매입하였다. 당시 오피스텔이 대중화되지 않은 시기였지만 아파트보다 저렴하고 소형이어서 임대를 놓기가 좋은 것 같아 투자를 하였다. 분양면적 이십 평, 전용면적 십 평, 평당 육백오십만 원으로 일억 삼천만 원에 분양받았다. 이공일칠 년 현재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이며 월세 보증금은 천만 원에 월 팔십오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다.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십오 년 사이에 이 배 올랐다. 사. 다기능 상품 상가주택. 상가주택이란 상가와 주택을 동일 사-, 건축물에 만들 수 있는 건축물이다. 일 층은 점포, 이, 삼 층은 다, 다가구주택, 사 층은 주인이 거주할 수 있다. 상가주택은 안정적인 임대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노후를 대비하려는 은퇴자에게 높은 인기를 끌고 있다. 상가주택의 장단점. 상가주택은 장점은 주인이 거주하면서 상가의, 상가와 다가구 주택을 활용하여 임대수익을 얻을 수 있다. 또한 대중교통 접근성이 뛰어나고 호재가 있는 곳은 시세 차익, 차익도 기대할 수 있다. 단점으로 토지비와 건축비를 합해 약 십억 원 정도의 초기 자금이 든다. 또한 상가주택은 덩치도 크고 아파트처럼 거래가 많지 않아 급하게 팔려면 내놓아도 잘 팔리지 않는 등 환금성이 취약하다. 그리고 입지가 좋은 곳은 상가와 다가구 세입자를 구하기 어렵다. 별내 신도시 상가주택 개발 사례. 남양주시 별내 신도시 내 택지개발지구의 상가주택을 개발한 사례이다. 이곳, 이곳 전면은 사 차선 도로, 측면은 택지 진입로, 후면은 택지 내 도로. 이렇게 삼면이 도로로 접한 땅이다. 이곳 상가주택 용지는 용적률 완화 혜택을 받아 사 층까지 지을 수 있었다. 토지비와 건축비를 합해 십이억 원이 투자되었다. 총 팔 가구로 건축되었으며 칠 가구는 임대를 주고 나머지 일 가구는 주인이 직접 거주하고 있다. 삼 층 세 가구, 이 층, 어, 일 층은 삼 가구, 이 층은 삼 가구, 삼 층은 일 가구, 사 층 주인이 거주하는 형태로 총 칠 가구와 보증금 사억 이천만 원, 월세 팔백이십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 별내 신도시 상가주택 개발 사례. 네, 멋있는 건물 사진이 있습니다. 상가주택 투자 시 주의할 점. 상가주택은 임대수익에 대한 기대감으로 관심이 높지만 토지 매입 비용과 건축비를 합하면 십억 원이 넘기 때문에 사전에 자본계획을 철저히 세워야 한다. 또한 지역별로 가구수에 대한 규제가 삼 내지 오 가구까지 차이가 있으므로 토지를 매입하기 전에 반드시 허용 가구를 확인해야 한다. 일 층에 상가를 만들더라도 상권이 형성되지 않았, 않았거나 주변에 대형 상업시설이 입지해 있거나 또는 주변 인구에 비하여 상가가 포화 상태인 경우 상가 세입자를 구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다. 따라서 이에 대한 충분한 대비책을 세워야 한다. 오. 미래형 타운하우스. 타운하우스란 단독주택과 공동주택의 장점을 살린 전원형 연립주택이다. 타운하우스는 이 내지 삼 층짜리 단독주택을 연속적으로 붙여 수직 공간을, 수직 공간을 한 가구가 사용하는 고급형 공, 공동주택을 말한다. 주거 환경이 주차장은 독립적으로 사용하지만 정원과 울타리 등을 공유한다. 타운하우스의 종류. 타운하우스는 입지를 바탕으로 전원형, 도시근교형, 도심형으로 구분한다. 전원형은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전원에 대한 유형, 유형으로 자연과 전원의 여유로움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그러나 접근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다. 도시근교형은 도시근교에 입지한 유형으로 도시와 전원의 장점을 누릴 수 있다. 그러나 주변 여건에 따라 도심형도 아니고 전원형도 아닌 어중간한 형이 될 수도 있다. 도심형은 도심의 단독주택 또는 택지개발지구 내에 입지한 유형으로 도심 내에 있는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그러나 전원의 쾌적함을 느끼기 어려운 단점이 있다.
타운하우스의 장점. 타운하우스의 장점은 첫째, 전원주택과 공동주택의 장점을 동시에 살린 주거상품이다. 공동주택에서 오는 과밀한 삭막함을 탈피할 수 있고 단독 전원주택은 약점인 방범, 관리, 커뮤니티 시설 부족 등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다. 둘째, 시대의 트렌드에 적합한 주거상품이다. 주거환경의 트렌드가 아파트 중심에서 단독주택과 전원주택으로 바꾸고 있어 타운하우스와의 관심을 높아지고 있다. 또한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웰빙 문화가 우리 사회에 뿌리내리는 시대적 흐름과 맞물려 전원의 여유로움과 힐링을 찾을 수 있는 주거상품이다. 셋째, 자기 취향과 맞는 선택할 수 있다. 타운하우스는 입지별 전원형, 도시근교형, 도심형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자기의 취향에 따라 입지를 선택할 수 있다. 또한 단지 내 전원, 텃밭, 바베큐, 커뮤니티 시설 등을 비교해 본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다. 타운하우스의 단점. 타운하우스의 단점, 단점은 첫째, 대형주택 위주의 고급, 고급주택이다. 그동안 타운하우스의 대형, 대형평, 대, 대형 평형의 고가주택을 위주로 공급되면서 분양의 가격이 지나치게 높았다. 따라서 타운하우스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가격과 평형 등의 조건이 맞지 않아 외면을 받아왔다. 둘째, 환금성이 떨어진다. 타운하우스, 타운, 타운하우스가 대형 평형 위주의 지나친 고가 때문에 수요가 많지 않아 팔, 팔려고 내놓아도 매매하기가 어려운 문제가 있다. 특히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경우 편의시설 부족과 접근성 문제로 매매가 매, 더욱 어렵다. 셋째, 투자성이 높지 않다. 타운하우스는 다른 부동산 상품과 비교하여 거래가 많지 않아 투자성이 높지 않다. 또한 대형 평형 위주로 공급되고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 많아 임대를 놓기에도 어려운 점이 있다. 육. 토지 정보는 기본이다. 토지, 토지 투자는 한 번에 몇 배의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반면 잘못 투자했다가는 팔지 못해 장기간 자금이 묶여, 묶이는 낭패를 볼 수 있다. 토지는 단시간 보유 및 매매 차익을 얻고 팔자, 전원주택으로 활용할지, 농사를 지을지 등 목적을 분명히 하고 투자해야 한다.
토지 보상금 노린 알박기 사례. 토지 개발이 시작되면 막대한 토지 보상금이 지급되기 때문에 전문 투기꾼이 모여든다. 온갖 편법으로 토지 보상금을 노린 알박기가 성행한다. 첫째, 개발 정보를 미리 알고 토지를 사두었다가 비싼 가격에 되파는 것이 알박기의 전형적인 수법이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 개발된다는 정보를 미리 알고 저가에 매입한 다음 개발회사가 팔라고 해도 팔지 않고 버티다가 매입 가격의 몇십 배를 받고 되파는 수법이다. 둘째, 이천 년대 초 하남시 미사지구, 감일지구, 감북지구 등에서 발생한 농장 알박기다. 택지개발이 진행되던 하남시 일대에 육 개월 동안 오백여 건의 농장 알박기가 적, 적발되었다. 개, 닭, 오리를 키우는 농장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악용하여 많은 농장, 동물 농장들이 알박기 수법으로 등장하였다. 셋째, 송파 운정구 지대 지구 일대에서 볼통 알박기가 등장하였다. 볼통 이십 개 이상을 운영하는 양봉업자가 생활대책 자금으로 분류되는 보상금을 타, 타고 상가도 싸게 분양받을 수 있다는 소문 때문에 많은 투기꾼이 모여, 모여들었다. 그러나 보상을 받으려면 지구 지정 이전부터 볼통을 가지고 양봉상업을 했다는 객관적인 자료가 있어야 하는데 이를 모르고 투자했다가 피해를 본 사람이 있다. 계획부동산을 조심하라. 이천십오 년 투자자들에게 토지 매매대금 칠억 이천만 원을 가로챈 사기 혐의로 부동산 개발 업체 대표 등 이 명이 구속된 사건이 있었다. 이들은 피해자들을 상대로 미리 보여준 것과 다른 땅이나 근저당이 설정된 땅을 판 혐의였다. 경기도 이천에 있는 야산 꼭대기 일대 땅 십팔만 오천 제곱, 어, 제곱미터를 평당 일만 원에 매입한 후 평당 십구만 원에서 이십만 원에 되팔아 부당이익을 챙긴 혐의다. 피해자들에게 산꼭대기가 아닌 다른 평지를 보여주면서 전철이 생기고 택지개발이 된다며 투자를 권유하였다. 또한 은행 대출과 사채를 끌여다 용인시 일대 땅을 매입하고 근저당이 설정된 사실을 숨기고 국도가 개발되고 놀이동산이 들어온다고 하면서 피해자들에게 팔아 사억 오천만 원을 챙겼다. 피해자들은 대부분 그 회사 직원들이었으며 피해자들은 시세 차익을 챙길 것이라는 회사 임원들의 말을 믿고 토지를 매입했다가 피해를 보았다. 피해자들은 사기를 당한지도 몰랐다가 몇 년 후에 땅을 되팔려다가 피해 사실을 알았다. 최근 기획부동산의 사기 형태가 일반인이 아닌 직원들을 상대로 이루어지고 있다. 직원을 모집한 후 직원의 인맥을 통해 다단계 형태로 토지를 비싸게 판다든지 아니면 직원들을 상대로 사기 매매를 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다. 피해자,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등기부 등본, 토지이용 계획서, 지적도 등 공적 서류를 꼼꼼히 살펴보고 현장에 직접 가서 확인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경우에 따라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것도 필요하다. 제주 전원주택용지 사, 분양 사기. 제주도의 부동산에 대한 인기가 높아지자 제주도 지역에 있는 토지 사기가 증가하고 있다. 일반인들은 관심이 많은 전원주택 용지, 용지 분양과 관련된 사기가 번번이 지고 있다. 이천십오 년에 행정기관 제주도가 전원주택 용지를 공급하는 것처럼 허위 과장 광고를 낸 혐의로 분양업체 대표가 구속된 사례이다. 적발된 분양업체에서는 제주시 조천읍 일대 삼십일 필지에 대한 청약금 삼백만 원을 내고 추첨을 통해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 광고를 냈다. 이 업체는 전국 일간지에 분양 광고를 내면서 제주도를 상징하는 로고를 넣어 마치 지방자치단체인 제주도가 전원, 전원주택용지를 공급하는 것처럼 허위 과장 광고를 한 혐의를 받았다. 검찰은 광고가 마치 기반시설이 완료된 주택용지를 공급하는 것처럼 되어 있으나 도로 등 기반시설이 없어 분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소비자를 속이려 한 것으로 보았다. 결국 분양업체 대표가 불구속 <clears throat> 입건되었다. 특정 지역의 투자 열풍에 편승 허위 가장 광고가 많기 때문에 분위기에 편승한 투자는 주의가 필요하다. 특히 작은 호재를 지나치게 과장 광고하는 사례는 잘 걸, 걸러야 한다. 호재가 시간이 지나면 꺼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 네, 백오 페이지까지 읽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